때까지 한 열 번 정도 할 텐데 오늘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지만 올 십이월부터는 폭신한 회전 의자에 앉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이야기를 한 열 번 정도 할 거예요. 예, 그래, 여러분들 공부를 하는 게 얼마나 좋아요. 만약에 지금 만약에 공부를 안 하고 집에 있었다면 텔레비, 티비 보고 있거든. 여러분들 세상에서 제일 안타까운 사람 열 명 중에 한 명이 텔레비 보는 사람입니다. 티비 보는 사람이다. 저는 우리 집에는 티비가 없어요. 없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학원에 안 왔다면은 집 앞 커피숍에 가서 그러니까 험담하고 있다 없다. 한국 사람들 삼삼오오 모여서 대화하는 거 엄청 좋아해요. 아, 그거 좋은 거예요. 그러면 다섯 명이 모여서 대화를 하면은 화제는 그 다섯 명 걸 화제로 삼아야지. 거기에 다섯 명 없는 제삼자를 끌어들여서 끌어들여서 난도짓을 한다, 안 한다? 한다. 그거는 여러분 정말 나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여러 사람이 모였을 때 항상 긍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계약서 못 씁니다. 긍정이다, 긍정 아니다, 긍정. 그래서 항상 남의 장점 찾아주기, 칭찬해주기 이래야지. 남의 흉보고 하는 그런 건 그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흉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넉넉하다면, 넘친다면은 남 흉볼 시간이 어디 있어? 맞죠? 네, 어, 그렇게 하세요. 자, 오늘 배웠던 걸 정리를 해보고 마치도록 하죠. 자, 그럼 처음에 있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배웠거든. 자, 이렇게 합니다. 우리나라 등기부는 협의의 등기부가 있고 광의의 등기부가 있어. 그래서 도면이나 신탁, 원부, 공동담보, 전세 목록, 매매 목록도 넓은 의미로 등기부입니다. 그럼 등기부니까 이거 누구나 열람 발급할 수 있어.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도면은 부동산 일부자 딱 들어가면 도면을 가져가야 되고, 아파트라는 말만 딱 들어가면 무조건 도면은 같이 다니는 겁니다. 신탁 원부거든. 그럼 신탁 원부는 부동산을 열 개 맡기면 신탁 원부도 열 개가 들어가야 돼. 근데 아까 전에 신청서라는 게 있고 신탁 원부가 있거든. 그러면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를 할 때 신청서는 몇 장? 한 장. 그러나 신탁 원부는 부동산이 열 개라면 신탁 원부도 몇 개? 열 개. 그다음에 공동담보 전세 목록은 다섯 개 이상일 때 등기관이 작성을 합니다. 신청인이 작성한다면 안 돼요. 매매 목록은 두 개 이상 또는 한 개라 하더라도 여러 명 수인과 수인 사이에서 매매일 때는 목록을 작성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 편성해 보면은 우리나라는 물적이죠. 법학에서 물이 나오는 거는 물건이고, 물건은 동산과 부동산이고, 동산은 X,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토지마다, 하나 건물마다 하나의 등기부를 둔다, 안 둔다? 둔다. 그러면 중요한 건 밑에 게 중요하죠. 집합 건물은 일동의 표제부가 있고 전유 부분의 표제부 갑구 을구, 이게 하나다 하나이다 하나. 그걸 딱 얘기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표제부와 갑골구입니다. 표제부의 일, 이, 삼, 사는 표시번호고 갑골구의 일, 이, 삼, 사는 순위번호고. 자, 여기서 조심할 때 표제부에는 접수 연월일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접수번호는 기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나 갑골구에는 접수번호 기록해야 하네요. 해. 자, 그 다음에 일동과 전유 부분이거든. 그럼 여기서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는 시작 일동. 대지권의 표시는 시작 전유 부분. 그럼 여기에 소재 지번 명칭이죠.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 백 번지 래미안 아파트, 여기까지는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래서 소재 지번 명칭은 일동에는 들어가지만 전유 부분에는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되는. 그걸 딱 구별해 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분 건물이거든. 구분 건물이 되기 위해서는 구조상 이용성의 독립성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럼 구조상 이용성의 독립성을 갖추었다면 구분 건물로 등기해도 되고 하나의 일반 건물 전체를 등기해도 되고 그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공용 부분은 구조상 X, 규약상 표제부도 여기 올해 시험에 났는데 이거는 보존 등기에서 배웁니다. 공용 부분이란 뜻을 정한 규약을 폐지한 경우 그 부동산을 취득한 사람은 소유권 보존 등기한다, 이전 등기한다, 보존. 요거는 그래요. 그 다음에 대지 사용권은 소유권일 수도 있고 지상전세 임차권일 수도 있고. 자, 봅니다. 대지권 등기는 두 번을 하거든. 그럼 대지권 등기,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 그럼 대지권 등기는 건물 등기부 표제부의 단독이고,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는 토지 등기부 해당구의 등기관에 뭘란다? 직권. 집합 건물은 토지 따로 건물 따로 분리 처분할 수 없어요. 그러면 토지만 소유권 이전 저당권 처분에 제한이 할 수 없다. 건물만 소유권 저당권 처분에 제한이 등기 할 수 없다. 요 밑에 그는 아직 안 배웠어요. 자, 그 다음 밑으로 갑니다. 물을 때 보존을 묻는지 반출을 묻는지 열람 발급을 묻는지. 그럼 보존은 영구 보존이다, 십 년 보존이다, 오 년 보존이다, 일 년 보존이다, 그거 다 외울 필요가 없고, 등기부는 영원히 보존한다. 신청서는 오 년 보존한다. 이래만 공부를 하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반출은 이제 구별합니다. 등기부, 등기부의 부속서를 요거는 같아. 같아. 그럼 이거는 전쟁 천재지변에는 못 나가. 그러나 신청서는 법원의 명령 촉탁이 있거나 수사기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여 압수하는 경우는 반출할 수 뭐다 있다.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묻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열람 발급에서는 이게 한 개, 나머지 세 개가, 아, 요, 나머지 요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글, 글자가 틀립니다. 등기 기록은 누구나 열람 발급받을 수 뭐다 있다. 등기 기록의 부속서류는 이해관계 있는 부분에서 뭐만 된다? 열람. 그럼 요 두 개를 요렇게 합니다. 같습니다. 신청정보 기타 부속서류도 이해관계 있는 부분만 열람만 되는, 열람. 발급은 안 돼. 그 다음에 아까 광의의 등기부도 누구나 열람 발급이 되는데 이때는 등기를 신청, 즉 함께 신청한다는 뜻의 표시가 있는 경우만 발급. 시원해로 아파트 등기부를 발급받으면 아파트의 도면도 발급 안 해줍니다. 가만히 있으면 발급해달라고 의사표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관공서 촉탁입니다. 관공서는 우편으로 등기할 수 뭐다? 있다. 등기부와 대장의 내용이 불일치하더라도 수리한다, 안 한다? 한다. 관공서는 인감, 등기필 정보, 주소를 증명하는 정보 제출한다, 안 한다? 안 하네. 관공서는 등기가 끝나도 등기필 정보를 작성하지 않아. 자, 그 다음에 공매처분입니다. 그럼 이때는 딱 정리할 때 일단 일 순위는 공매 절차가 끝났다면 권리 이전의 등기, 압류등기 말소, 공매개시 결정등기 말소 같이 들어간다, 따로 들어간다, 같이. 그게 일건의 신청정보로 일괄하여 신청할 수 뭐다 있다. 이렇게 공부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표제, 우리가 이제 등기할 때 의무입니다. 의무. 표제부에는 부동산 표시는 일월이죠. 그죠? 멸실도 매달 일월. 그러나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에 대한 멸실 등기는 없이 지체 없이. 그럼 이거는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보존등기를 할 수 있는 상태에는 계약 체결로부터 며칠? 역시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보존등기를 할 수 없었고 계약 체결 후에 할 수 있는 경우라면 할 수 있는 날로부터 며칠? 역시. 쌍무계약은 반대급부 이행이 완료된 날로부터 역시, 편무계약은 계약의 효력이 발생한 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고려해 두세요. 통과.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기 신청의 적격자입니다. 태아 X, 읍면동리 X, 학교 뭐다 X, 민법상 조합 뭐다 X. 학교는 재단 이름으로 등기한다. 민법상 조합은 전원명의 합유로 등기한다. 요래 생각해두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 보면, 자, 요거를 제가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이렇게 봅니다. 환매 특약할 때는 의무자는 매수인, 권리자는 뭐다? 매도인. 모든 등기는 매도인이 의무자, 매수인이 권리자인데 환매에서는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세입니다. 설정자가 무슨 자? 의무자. 전세권자가 뭐다? 권리자. 자, 전세금을 정해갑니다. 정해가면은 전세권 설정자가 시작 의무자. 전세권자가 뭐다? 권리자. 지역권 등기는 의무자는 성역지 소유자가 무슨 자? 의무자. 요역지 소유자가 뭐다? 권리자. 이거 아직 안 배웠어요. 저당권, 권리질권은 저당권자가 등기 의무자, 권리질권자가 등기 무슨 자? 권리자.
가등기입니다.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가장 쉬운 방법은 가등기를 갑하고 을하고 하면 본등기도 갑하고 누구다? 을. 그러면 가등기 당시의 의무자가 본등기의 의무자고, 가등기 당시의 권리자가 본등기의 무슨 자? 권리. 그림으로 치면 갑이 무슨 자? 의무자, 을이 무슨 자? 권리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보세요. 단독입니다. 소유권 보존등기, 여기는 보존등기 말소등기 몰란다. 단독. 그럼 요건 아직 안 배웠네요. 안 배웠는데 요거는, 요거는 아직 안 배웠었어요. 통과를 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아, 요거, 요것도, 요것도 아직 오늘 안 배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판결서입니다. 성소한 등기 의무자가 성소한 등기 권리자가 판결서를 가지고 소유권 이전등기 할 때 기간에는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백 년이 지나도 등기됩니다. 판결서를 가지고 등기할 때는 확정된 판결서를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서는 안 돼요. 소송에서는 승소한 자 원고는 되지만 패소한 자 피고는 안 돼요. 그러나 공유물 분할 판결에서는 할 수 있다. 그럼 판결서에 등기 원인 원인 일자가 명시되어 있다면 등기 원인은 법률행위, 원인 일자는 법률행위 일자. 명시되지 않았다면 등기 원인은 확정 판결, 원인 일자는 확정 판결 선고 일자. 판결서를 가지고 등기할 때도 확정, 그러니까 이겁니다. 확정된 판결 정본을 들고 가야 되고 확정 증명서도 들고 가야 되고, 판결서를 가지고 등기할 때 이해관계인이 있다면 이해관계인의 승낙서 별도로 들고 가야 돼요. 성소한 등기 의무자는 등기 필정보를 제공하지만 성소한 등기 권리자는 등기 필정보를 제공한다는다 안 합니다. 그래답니다. 법인 아닌 사단재단입니다. 명의는 비법인, 의무자 권리자는 비법인, 신청인은 대표자 또는 관리인. 그러면 총회 결의서는 의무자일 때 제출한다. 권리라다 의무자. 법인 아닌 사단재단의 대표자는 등기부의 이름이 올라가거든. 그래서 신청서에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를 써야 돼. 됐다 안 됐다? 되죠. 자, 오늘은 요 정도 공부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시험, 시험 쳐야 되죠? 어, 자, 고, 고, 고생이 많습니다. 마치도록 하죠.